요즘 위믹스의 국내 거래소 재상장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원에서 위믹스가 재상장이 된 상태인데 아무래도 거래량이 많은 거래소는 아니다 보니 업비트 혹은 최소한 빗썸 정도의 재상장이 되어야 유의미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데요. 코인만랩 채널에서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코인원의 재상장이 된 이상 업비트와 빗썸에도 재상장을 할 명분은 차고 넘치는 상황이라 닥사로 묶여있는 국내 5대 거래소 모두 다 상장이 가능한 상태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만 많은 유튜버분들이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부족해서 호재든 악재든 정확한 사실을 파악해서 알려드리는 코인만랩이 위믹스 재상장과 관련해 매우 중요한 부분 하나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위믹스는 지난 2022년 12월에 국내 5대 거래소의 대표들이 모여서 만든 디지털 자산 거래소 공동협의체인 닥사에서 상장 폐지를 결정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업비트의 갑질 등 많은 이슈가 있었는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코인만랩 채널에 지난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암튼 공동협의체가 상장 폐지를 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닥사의 한 멤버인 코인원이 두 달 만에 배신을 때리고 위믹스를 재상장시켜버려서 닥사 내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오갔었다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이러한 문제가 발생되다 보니 닥사에서는 지난 4월에 닥사 측에서 상폐를 결정하면 최소 1년간 재상장을 할 수 없는 재상장 유예기간이라는 제도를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닥사 측에서 상폐를 결정했던 페이코인, 랠리, 베이직, 오미세고, 세럼, 그리고 위믹스는 상폐 이후 1년간 재상장할 수 없으며 위믹스의 경우 상장 폐지가 결정됐던 날로부터 1년인 2023년 12월 8일 이전에는 재상장이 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일각에서 언제 갑자기 위믹스가 업비트나 빗썸에 재상장될지 모른다는 기대는 최소한 12월 8일 이전에는 재상장 확률은 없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위믹스 홀더 여러분, 하지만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위믹스는 최근에 대단한 호재들이 계속 빵빵 터져주고 있는 상황일 뿐만 아니라 중국과 지적재산권을 털어버린 액토즈 소프트와 향후 5년간 미르의 전설 2, 3의 중국 라이선스 독점 사업권을 가지면서 5천억 원을 지급하는 소식을 시작으로 조만간 본격적인 중국 시장의 자본이 위믹스에 들어올 확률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일 뿐만 아니라 국내는 P2E가 합법화되어 있지 않지만 이미 엑시 인피니티로 엄청나게 재미를 본 바이낸스 등의 글로벌 1tier 거래소들이 위믹스를 상장시킬 확률 또한 배제할 수 없는 막강한 호재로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P2E 게임의 가장 대표가 되는 엑시 인피니티의 경우도 1,000원이 되지 않았던 2021년 2월 즈음에서 18만원을 찍었던 11월까지 단 9개월 만에 180배의 상승을 기록한 결정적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중국 자본이었었는데, 위믹스도 본격적인 중국 자본이 들어오게 되는 만큼 우리는 욕심 없이 딱 100배만 상승해 주길 바라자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 위믹스를 좀 째려볼 필요가 있다라는 영상을 올리고 바로 다음날에 큰 상승을 했는데 이번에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위믹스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